아,
첸나이의 밤입니다. 아주 멋있어요. 지금 밤에 랜딩하는 건데
정말 뭐지 그게
첸나이의 밤이 굉장히 아름답죠. 원래 안에 진짜 들어가면 그렇게 아름답진 않은데 또 불빛이 또 뭐 멋있잖아요. 그쵸? 그니까 또 아직 여기가 엔진 좌석이어가지고
하는 거 찍냐?
음. 이런 거는 내 채널엔 개인밖에 없는데 이 정도는 올려야지. 진짜 멋있다 근데. 바로 바라밤. 슬슬 내려가나 봅니다. 여기서, 여기서 보면 엔진 왜 이렇게 크지?
진짜 많이 내려왔어.
뭐야.
보면서
밤에 비행 안 해보신 분들 이런 느낌이에요. 제 폰이 성능이, 카메라 성능이 좋지 않아가지고 밤에는 잘 못 찍습니다. 저기 활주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간다.
오. 저 방금 폭주 터트린 거 본 것 같은데. 나 방금 폭주 터트린 거 봤어.
내려가다 내려가다 지금 내려간다.
진짜야?
지금 내려가.
십 초 전이요? 아직 이 정도인데?
아, 아니야. 지금 굉장히 빨리 내려가고 있어.
아, 그래? 힘들었어. 이렇게 비행기가 빠르긴 하니까. 안에서는 느려도 밖에는 진짜 빠르거든.
내 계산이 짧다면
이건 너의 계산에 따라. 빠라바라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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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전
삼 분? 다리가 멋있네요. 오예, 저 밤에 찍는 거는 제 카메라 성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낮에 찍는 게 좋아요. 음, 비행은 밤에 제일 좋습니다. 몇 시야? 지금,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육. 왠지 진짜, 진짜 이제 곧, 진짜 이제 곧 착륙할 것 같은데요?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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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려간다.
우와.
랜딩 기어 내려.
저 건물이 하나, 랜딩 기어 내려야 될 것 같아, 지금은.
맞아, 지금 랜딩 안 내리면 다음 시간은 없어.
이제 곧 착륙합니다.
간다.
오백,
네,
사백,
원,
삼백.
two hundred, one hundred,
아직 아니야. 활주로 안 닿았어. 일, 오백, 사백,
twenty, ten, one,
삼백, 이백, 백오십, 사십, 삼십, 이십, 십, return.
six.
V, 브이 투. 어, 스무스 랜딩. 어, 야, 깜짝아. 어, 이거는 완전 그 스무스 랜딩이 아니라.
이거 진짜 스무스인데?
이거 스무스 아니지. 이거 바로 착륙 안 했잖아.
이거 스무스야서야.
어. 아, 그래?
이게 막 탄력탄력 했는 건 더 심했지?
어. 그 카체 핸드폰 흔들린다. 잠깐만. 흔들려, 흔들려.
이건 부드러운 거예요.
지금.
이것보다 더 부드러우면 진짜 부드러운 거예요.
오. 어쨌든 잘 도착했어요. 근데 무슨 아직도 안 멈췄냐? 빠바바바바바바. 근데 꽤 오래 걸렸어, 멈추는 게, 속도 줄이는 게. 오늘은. 자, 여기 비행기 많이 보이고요.
꽤 오래 걸렸다, 속도 줄였네.
저는
꽤 오래 걸렸다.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음, 잘 도착했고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돼. 아우, 집으로 돌아가기 싫다. 참, 오늘따라 진짜 싫네. 델리, 첸나이 착륙 성공했습니다. 뭐, 이게 저보다 제 친구가 훨씬 더 비행기를 잘하니까 이 정도 스무스 랜딩 할까? 스무스 랜딩이겠죠 뭐. 하하하. 왜? 어, 이제 이들은 달리고 있는데 제가 바로 첸나이 공항 관제탑이에요. 델리공항 관제탑은 엄, 엄청 화려하던데.
बंद होने तक कृपया आप अपनी कुर्सी की आपसे निवेदन करते हैं कि विमान से उतरे नहीं ना जाएं।
저거는 기름통이에요. 기름통. 근데 저거 첸나이 공항이 너무 약간 좀 서울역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सामान कक्ष सावधानी और अपने सामान की पहचान करें, उसे पर्याप्त दूरी बनाए रखें। ये आपकी।
और आपके सहयात्रियों की सुरक्षा के लिए है। धन्यवाद। Please maintain safe distance from the
또 다른 인디고. 근데 우리도 그 델리 처음 델리 갈 때 비행기 탈 때 <clears throat> 이쪽에서 탔지 않아? <clears throat> 그 그치? <clears throat> 저거 타다 저거 타네. 저거 하고 가네요. 잘 도착을 했어요. 어, 좋겠다. 카메라 모드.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